Good evening. Today's match, Bayern Munich against Cologne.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시즌 중반인데요. 양 팀이 모두 아주 치열한 순위 다툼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 솔직히 지금 벌써부터 손에 좀 땀이 맺히는데요. 아주 치열하면서도 재미난 경기 예상됩니다.
여기서 슛! 골! 홈팬들 열광의 도가니에 빠집니다. 대단합니다. 자, 기다리던 첫 골, 기가 막힌 슈팅이 나옵니다. 아, 정말 멋진 골입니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자, 예상하셨겠지만 바이에른 뮌헨이 리드를 잡습니다. 필립 람, 로벤, 알론소, 슈바인슈타이거, 알라바. 바이에른 뮌헨의 드로잉 공격. 필립 람, 아리엔 로벤. 자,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멋진 골입니다. 이 대 영이 됩니다.
The goal for Bayern Munich in the fourteenth minute, number ten, Arjen Robben.
주심이 프리킥 선언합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칠십 년대 세 번 연속으로 유럽 챔피언 자리를 차지했는데 사실 그때가 또 독일의 전성기이기도 했죠.
네.
서독, 유럽, 월드컵에서 모두 전성기를 구가했습니다.
저는요, 이 클럽이 아, 명성을 얻기 위해서는
네, 경기를 보는 눈이 정확한 주심입니다. 뭔가 생각이 있었을 텐데요. 태클에 대해서 어떤 판정을 내릴지요. 주심이 옐로 카드를 높이 들어 올립니다.
네, 지금 사실 어, 반반의 확률인데 카드를 받으면 저 선수 퇴장이거든요.
바이에른 뮌헨의 드로잉. 샤비 알론소, 필립 람, 로벤, 토마스 뮬러. 네, 프리킥입니다. 주심이 프리킥 선언 바로 내립니다. 자, 일단은 경기장 바깥으로 나갑니다. 의무진은 보이지 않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바로 판단하기는 좀 쉽지가 않은데 상황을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자, 과연 이번 선수 교체로 전술에 어느 정도 변화가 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프리킥 빠르게 진행됩니다. 자, 키퍼의 손에 걸렸네요. 저걸 막아내는군요. 자, 긴장된 순간이었는데요. 네, 수비가 잘했습니다. 코너킥 준비합니다. 샤비 알론소.
아, 강력한 태클인데요. 공 흘러갑니다. 단테, 로벤, 드로잉입니다. 멋진 패스군요. 네, 골키퍼 품에 안기는 슈팅입니다. 중간 차단 알론소, 마리오 괴체. 자, 크로스 차단, 멋진 수비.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five minutes of added time. That's five minutes.
하피냐, 람, 아리엔 로벤. 자, 크로스 찬스입니다. 자, 압박받으면서 크로스. 아, 아깝습니다. 움직임 이어갑니다. 아, 문전에서 좋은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Now, please remind you that racism will not be tolerated in any form.
주심 전반을 끝냅니다. 자, 하프타임의 전반전 주요 장면을 되돌아볼 텐데, 자, 예상했던 대로 경기가 흘러갔다고 볼 수 있을까요?
Offenders will be removed from the stadium and may face prosecution.
네, 뭐 전형적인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었어요. 뭐 일방적인 흐름이었네요.
다니엘 할파. 자, 좋은 움직임. 슛! 골! 오늘 경기 골 하나를 추가합니다. 멀티골! 자, 자신감이 뚝뚝 묻어나는 슈팅입니다.
The goal scorer for Bayern München in the forty-ninth minute, number ten, Arjen
네, 공격하다가 볼을 빼앗겼기 때문에 상대에게 그대로 실점을 내준 거예요.
경기의 결과는 점점 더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Robben.
이제 문제는 승패가 아니라 과연 몇 골이 나느냐입니다. 드로잉, 우사코 유야, 미소 브레코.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뭔가 만들겠는데요. 네, 크로스 올라옵니다만 수비수에게 차단 나갑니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또다시 패스미스. 평소보다 많이 폼이 떨어져 있습니다. 바스티안 슈바인슈타이거, 필립 람, 로벤, 레반도프스키. 네, 계속 공을 갖고 있었는데 이번엔 수세에 몰립니다. 샤비 알론소, 보아탱, 슈바인슈타이거, 괴체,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가로채기, 공 다시 뺏어냅니다.
Congratulations to Jeff McPherson.
다니엘 할파,
He's our lucky spectator and he's won a tour of the changing rooms.
단테, 필립 람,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기회인데요. 자, 상대팀 반격이 위험해 보였는데 수비가 완벽하게 차단합니다. 레반도프스키. 아, 좋은 태클. 하지만 공 흘러갑니다.
하피냐, 필립 람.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데요. 끊임없는 패스, 상팀 계속 좋지만 정말 대단합니다. 또다시 골을 만들어냅니다. 추가골 만들어내는 바이에른 뮌헨. 상대팀이 이제 따라오기 상당히 어렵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이 승리를 딱 굳히는 그런 이제 골인데 아예 정말 엄청나네요.
너무나 일방적인 경기입니다. 아, 두 명을 바꿔줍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아, 굉장히 과감한 결정을 내리는데요. 양 팀의 우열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패스 받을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프랑크 리베리, 데이빗 알라바. 네, 슈팅을 가로막아버립니다. 자, 코너킥 올라갑니다. 자, 골키퍼 다시 한번 들어와야 되는데요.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one minute of added time.
바이에른 뮌헨의 드로잉. 샤키리, 람. 아, 연속된 플레이, 좋은 패스. 자, 공격 전개 여기서 막는군요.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for coming.
종료 휘슬 울립니다.
Have a safe journey home.
사 대 영, 아주 일방적인 경기로 마무리됩니다. 자, 감독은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겠습니다. 경기의 내용 그리고 결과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이러면은 뭐 다음번 경기까지 좋은 흐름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 감독 기쁘죠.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축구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